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3년 3월 24일 금요일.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마태복음 23장 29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하나님께서 네게 보내신 사람들을 돌로 친 예루살렘아, 암탉이 병아리들을 날개 아래에 품듯이 얼마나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고 했느냐. 그러나 너희들은 원하지 않았다. 보아라, 네 집이 버려져 못 쓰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복되도다 라고 너희가 고백할 때까지 지금 이후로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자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예언자들을 괴롭히고 죽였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에 모아서 보호하듯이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기다려 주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도 싫어하고 미워했어요. 끝까지 하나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벌을 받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예루살렘에 찾아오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 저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았음을 믿습니다. 아직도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제가 전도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죄를 용서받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